사랑하는 하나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시는 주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삼 장 일 절과 칠 절 말씀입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칠 절입니다. 어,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어, 지금 묵상톡으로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이번 주 이틀간의 묵상톡의 말씀을 통해서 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는 수많은 세상의 고난들과 문제들, 그리고 억울함 속에서도 우리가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여야 하고 더욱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그 베드로의 권면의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우리가 이런 순종의 삶을 살아야 하는 이유는 저와 여러분들은 본래 영원히 죄의 고통 가운데 머물 수밖에 없고 영원한 지옥에서 헤어날 수 없는 그런 참 안타까운 존재들이었지만 하나님의 놀라우신 특별한 사랑을 통해 우리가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택함을 받게 되었고, 무엇보다 저 천국에서의 영원한 인생을 살 수 있다라는 그런 영원한 소망을 품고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고, 그 어떤 인생보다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여야 하고, 그 순종이 우리가 기쁘고 감사할 때뿐만 아니라 고난이 찾아올 때라도 어려운 순간에 찾아올 때라도 순종하며 살아야 한다라고 권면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베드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순종의 영역을 나 자신으로만 두지 않고 가정과 사회로 확장해서 적용하도록 권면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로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믿음의 순종은 가장 가까운 가정 안에서, 부부 안에서 먼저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베드로는 이 땅의 아내들에게 남편에게 순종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적극적으로 순종해야 하는 이유는 이것이 주님의 영광과 복음을 위한 것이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아내의 순종에 남편은 이것을 당연시 여기는 것이 아니라 남편도 아내를 아내가 남편에게 하듯이 섬겨야 하고 무엇보다 아내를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귀하게 생각하고 남편이 아내를 연약한 그릇으로 여기며 또 귀히 여길 때에 그곳 가운데 기도가 막히지 않는다라고도 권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작년 조사 통계에 따르면요, 이천이십삼 년 이혼율이 무려 오십 퍼센트를 넘어섰다라고 합니다. 어, 이러한 통계를 보면서 누군가는 아, 시대가 많이 악해졌으니까 너무나 강박하니까 이렇게 단순히 시대적인 상황으로 보는 경향이 있는데 그런 시대적인 상황으로 찾아온 결과는 결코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계속해서 악해져만 가는 시대 속에서 사탄이 세상의 수많은 죄악들을 가지고 믿는 자들의 가정을 유혹하고 흔드는 영적인 공격이 있고 그 영적인 공격에 수많은 믿음의 가정들이 영적으로 무너졌기 때문에 찾아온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하는 것은 두 사람이 하나가 되어 부부가 되고 가정이 된다는 것은 단순히 결혼해서 한 곳에서 생활하는 것만이 부부 생활과 가정의 생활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부부는 육적으로 사회적으로만 하나 되는 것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하나 되어 맺어지는 영적인 관계다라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아름답게 여기시는 부분은 아름다운 영적인 생활을 통해서 말씀의 순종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잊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엘교회에 속한 모든 가정들이 모든 것을 선하고 아름답게 이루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 서로가 사랑하여서 아름다운 부부생활, 아름다운 가정을 가꾸어가고 만들어갈 수 있는 모든 하나엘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중보기도 오은수 권사입니다. 묵상톡 일 분 기도. 오늘은 장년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속에 주의 은혜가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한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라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는 말씀처럼 잠깐 왔다가 가는 나그네 같은 인생 속에 희노애락을 매일매일 경험하며 여기까지 오게 하심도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부르실 그날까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끝까지 동행하시며 이후에도 우리를 위해 천국의 처소를 마련하시고 기다리시는 주님과 만나는 그날을 소망하며 몸과 마음이 믿음 속에 힘을 얻고 영육이 강건하여 교회를 위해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며 격려하는 중보자로서의 향기로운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